아우, 강력. 룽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오늘은 이제 곧 복각하는 신학 관련해서 신학 파티 한번 짜보려고 합니다. 아야카와 가무 말고는 강력한 얼음 딜러가 떠오르지도 않고, 그 다음에 내가 없다라고 하시는데 그래도 신학 이뻐서 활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조금 소개를 해볼게요. 신학을 파티로 쓰는 데는 크게 두 가지 정도 있어요. 강력한 예능 파티와 그 다음에 조카를 데리고 효율적으로 딜링을 내는 딜팟, 이렇게 해가지고 신학 파티 두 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능을 하기 전에 우선 정석적인 파티를 한번 봐야 되겠죠. 정석적인 파티 1번은 중운입니다. 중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다 육성은 안 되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궁극기와 그 다음에 다양한 얼음 인첸이라는 재밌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얼음 딜러 그 자체로도 좋고 신학과 함께 예능 파티를 짜기에도 좋은 그야말로 완벽한 조카거든요. 예, 이모와 조카 이 완벽한 호흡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중운이 육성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중운을 잘 키우신 분들이 중운 왜 저래 약해요, 중운 잘 키우면 더 센데요 라는 많은 항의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중운을 도핑을 한번 하겠습니다. 중운은 실제로 정말 강력한 캐릭이 맞는 것 같아요. 예.
거민 총 공격을
낙엽이 지는 게 안타.
하늘의 칭명, 명을 들어 보인 확보.
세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일어나라.
중운 딜이 상당히 강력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본래 궁 한 방에 끝나야 되는데 도핑을 하더라도 제 육성이 조금 부족한 게 아닌가라고 싶었고요. 이렇게 베넷과 신학의 궁을 다 효율적으로 100% 다 때려받는 친구는 중운 하나뿐입니다. 궁도 바로바로 돌았죠. 이게 원충을 신경을 안 썼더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중운의 강력한 궁극기 딜링으로 실제로 아야카나 가무가 없더라도 강한 궁딜을 뿜을 수 있는 중운으로도 충분히 파티를 이끌어갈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안 믿으실 것 같아서 12-1 전반부만 한번 밀어볼게요.
신의 불씨가 누가 올 것을 예언해.
여기 얼음사도
바람과 함께
영원한 오아시스를 계율에 따라 행하리.
나오던데
명을 들어라.
밀 수 있겠죠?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
보인 확보. 나와라.
아우, 강력.
해요. 한 방에 그냥 다 보내죠. 자, 이 친구는 사실 뭐 카즈하와
이깟 상처 따위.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베넷의 시너지만으로도 충분히 보내드릴 수 있는 그런 분인데,
영혼 소환. 급여 사려.
예.
바람과 함께
그래도 얼음이 좀 안 박히고 사실 중운의 이 value가 그렇게 막 빼어나게 높지는 않기
하늘의 칭령.
자유롭게 구름이 기억이 없네.
때문에 조금 헤맬 수는 있습니다, 제가. 뭐 하지만 영원히 헤매지는 않을 거고요.
바람과 함께
총 공격을 시작. 내 명을 받들라.
예, 베넷 6도를 활용해가지고 최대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바람을 타고
나타나.
예, 뭐 이런 식으로 굴리면 되는 겁니다.
일어나라.
막 특별한 건 없죠. 예, 특별한 게 없어서 좀 실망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예, 이거는 결국은 카즈하의 이 불필드가 결국은 주요했죠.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을
예, 이런 식으로 통과를 하시면 됩니다. 해서 충분히 나선 비경 12층에서도 먹힐 수 있는 그러한 딜이 나온다. 예, 절대 이모와 조카의 콤비네이션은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다. 요렇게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정석적인 거는 저렇게 간단하게 알아보고요. 뭐 괜찮은 조합입니다. 예, 이제 조금 예능용으로 알아볼 건데, 사실 신학이 풀돌이면은 이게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결국은 중운과 함께 얼음 평타를 계속적으로 때려박는 건데, 이게 신학 평타는 얼음깃이 무제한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은데 그게 안 되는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중운 같은 경우에 특성을 보면은 영역 지속시간이 10초고요. 그 다음에 신학 같은 경우에 10초예요. 그래가지고 요거 잘 이용하면은, 15초네요. 일반 간격은. 그래가지고 요거 신학 거부터 신학 입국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중운 1을 깔고, 그리고 평타를 다다닥 때리면은 처음에 7타는 중운께 소모가 되니까 처음에 6타는 강력한 얼음딜, 그 다음에 지속시간 동안에 버프받은 얼음딜이 들어갈 겁니다. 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재밌는지.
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각청으로 때릴 건데요. 각청 같은 경우에 그냥 범분 4셋입니다. 성배가 공격력이고요. 시계는 원마예요. 전형적으로 발산 촉진딜을 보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각청이고요. 그래도 강력하지 않을까요? 무기 같은 경우에 알탐 전무로 그래도 평타 효과가 있는 걸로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한번 때려볼 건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도핑을 한번 해볼게요. 역시 이런 거 때릴 때는 도핑을 하고 때려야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랑 자, 도핑도 했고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의 칭명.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을 타고
급여 사령. 나와라, 검의 그림자.
자,
야!
와, 강력하죠?
가자, 하!
예, 중운으로 마무리를 하면 되죠. 강력한데요? 이 정도면은? 예, 굉장히 강력해 보입니다. 예, 그러면은 요거 안 가보려고 했는데 또 나선은 못 참겠네요. 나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선으로 출발하기 전에 일단 계획되었던, 예, 필드 돌아다니기. 사실 오늘은 필드에서 개꿀잼을 만들어내는 게 제 목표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필드 한번 돌아다녀보고, 아이고야,
참모습을 부여하리.
예, 필드를 한번 돌아다녀 보는 게 제 그거였는데 얘가 은신을 해가지고, 예, 좀 빠르게 못 죽였네요. 아쉽네요. 그래도 또 가보겠습니다. 필드를 한번 돌아다녀 보는 게 일단은 우선된 <laughs> 컨텐츠이기 때문에 나선은 도전의 의의를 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재밌는 방법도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이고야,
차가운 얼음의 화신.
또 한번 붙이고 제가 너무 급했죠?
일어나라.
급여 사령. 기와 정신을.
자, 각청으로 붙어서 한번 때려볼게요. 나쁘지 않은데요? <laughs> 그 전에 다 죽인 건가? 예. 재밌네요. 자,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의식의 얼음. 가자, 하! 야!
아! 중운 장판을 안 깔고 제가 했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사실 좀 복잡해가지고 이렇게 재미를 보기에 좀 만들어졌지만은 이게 스킬 실수를 하면은 이렇게 좀 꼬이기도 합니다. 그냥 기본적으로는 일단 중운 궁으로 얼음을 묻히고, 그 다음에 카자로 얼음 내성각을 하고, 그 다음에 신학으로 버프를 주고요.
참모습은 부여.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아이고야.
나와라.
예. 아, 이게 중운 바닥 가는 걸 자꾸 까먹네요. 예, 그래도 유적 가디언은 잘 죽습니다. 예, 한번 마지막 유적 가디언 한번 잡아볼게요.
하늘의 칭명. 내 명을 받들라. 가자.
자, 와우. 예, 재밌는데요? 얼음 평타 나가는 거, 얼음 각청. 예, 각청 같은 경우에는 E가 번개로 인챈트가 되는데 중운이라든지 베넷궁으로 이게 인챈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좀 이것저것 활용하기 좋습니다. 피카츄 각청이라고 합니다, 보통.
급여 사령.
예. <laughs> 재밌습니다. 예, 이제 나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뭐 꼭 각청이 아니더라도 저야 각청을 좋아하기 때문에 쓰는 거고, 뭐 어떤 분은 종려로 하시기도 하고요. 어떤 분은 뭐 소도 쓰고요. 뭐 진도 쓰고요. 치치도 많이 씁니다. 치치. 예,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뭐 한번 다들 신학과 중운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한번 필드 돌아다니면서 얼음평타 날리면서 시간 때우는 것도, 시간 맵 탐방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다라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나선 한번 가볼게요. 자, 나선에 왔고요. 지금 이 신학이 6돌이면은 무조건 성공을 하는 건데 이게 될지 안 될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일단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되면 되는 대로 신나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계율에 따라 행하리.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기와 정신을 하나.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예, 이게 뭐 일단 각청의 치명타 확률이나 이런 것들을 올려주는 버프들은
내 명을 받들라.
깔아줄 수밖에 없고요.
참모.
이게 좀, 아, 왜 이래, 경직장이 왜 이러지?
기와 정신을 하나로.
제가 좀 컨트롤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차가운 얼음의 화신. 눈 깜빡이지 말라고.
일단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호드로 패면서, 예, 평타 나가니까 중운,
급여 사령.
만물이 움직인다.
예, 확실히 망한 것 같아요.
나타나.
예.
검인연계. 나와라, 검의 그림자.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의식의
예, 확실히 안 나오네요. 요거는 제가 다음에
계율에 따라 행하리.
안녕한 사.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
신학이 언제가 6돌이 되면은 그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깜빡이지 말라고.
요거는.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
지금은 제가 좀 모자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아쉽게 되었네요. 예, 이거 나선을 실패하면서 조금 힘 빠지는 마무리가 되겠는데요. 이거는 아무래도 <laughs> 각청의 성유물을 바꿔 끼우지 않은 저와 그 다음에 뭐 좀 파티 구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좀 연구 고찰을 적게 하고 마냥 재밌는 예능식으로만 생각을 해서 조금 패착을 한 것 같네요. 일단 제 생각에는 이거 신학 재밌거든요. 이게 얼음 딜에 버프를 주고 거기에다가 얼음 평타를 낼 수 있는 조카 중운과 함께 이거 활동을 한다면은 사실 굉장히 재밌는 캐릭터가 나오는 겁니다. 거기에 뭐 조금 더 보태자면은 그렇다고 중운이 딜이 약한 것도 아니고요. 제대로 나오면은 카자, 베넷, 그 다음에 신학을 다 받을 수 있는 친구는 중운밖에 없기도 하고요. 그래서 꼭 굳이 아야카 가무가 아니더라도 뭐 중운을 데리고 뭐 강력한 딜러로 만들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다른 캐릭터 뭐 각청이라든지, 제가 예전에 치치도 한번 해본 적이 있거든요. 치치도 강공이 한 4, 5만씩 이렇게 바뀌었었는데 치치라든지 요런 친구들과 함께 파티 꾸려간다면은 재밌습니다. 재밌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신학을 뭐 기능이 어떻게 돼요? 아야카 가무도 없고 그런데 신학 마음에 들었는데 신학만 따로 쓸 수 있나요? 라고 하면은 정답은 yes입니다. 대답은 예, 쓸 수 있습니다. 예, 왜 못 써요? 원신에서 불가능한 건 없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틀은 정해져 있지만 자유도는 굉장히 높은 게임이기 때문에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뭐 아야카든 신학이든 원하는 캐릭 픽업해서 PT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강력하고 재밌는 파티 찾아온다면 혹은 캐릭터 분석에 대해서 상세하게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